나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귀인이 나타난다고 하니까 그거는 좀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직장의 이동 변동을 주신 분들은 조금 어, 내가 만족스러울 만한 결과를 얻으실 거라 그러세요. 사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은 좋습니다. 오히려 하반기로 가면 운세가 좀 좋아지는 걸로 보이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아, 이십팔 세 정축생분들 조금 답답하신 해운년이 되신다 그래요. 사실 올 상반기에도 좀 답답하셨다 그래요. 근데 하반기에도 조금 아직까지 운이 트이지 않았다 그러거든요. 하는 일에 있어서 뭔가 진척이 막 잘 된다기보다 내가 뭔가 이직을 해야 되는데 좋은 대로 이직을 한다기보다 약간 그 답보 상태에 있는 그런 운세가 아직까지는 있어요. 그래서 올해 좀 많이 답답해 하셨을 것 같고 금전운도 그렇게 많이 도는 형국이 아니에요. 올 한 해는 그냥 좀 내가 좀 내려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, 조금 나에게 좀 힐링하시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연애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헤어지는 운세가 좀 있어 보이고, 네, 좀 그러니까 좀 올 한 해는 아, 나를 좀 내려놔야겠구나 생각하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거 하나는 어, 하반기 좀 찬바람이 불 때쯤이면 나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귀인이 나타난다고 하니까 그거는 좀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사십 세 을축생 분들은 진짜로 좀 반반의 운세를 가져가실 거예요. 올해, 올 하반기에. 왜냐하면 이 을축생 분들이 직장의 이동 변동을 주신 분들은 조금 어, 내가 만족스러울 만한 결과를 얻으실 거라 그러세요. 그런데 그 과정이 굉장히 힘드셨다 그러시거든요. 그러니까 남들의 눈에 비쳤을 때는 정말로 그냥 이 사람이 운이 좋아서 움직인 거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내 나름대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라고 저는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 또 반면에 안 좋으신 분들은 조금 건강적으로 올해가 조금 안 좋으실 수 있어요. 하반기에 가시면 가실수록. 그래서 건강적으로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구설이 있다 그러세요. 조금 그렇게 좀 보완하시면서 좋은 운기만 받고 싶습니다. 이렇게 좀 마음속으로 빌어보시면 어떠실까요? 오십이 세 계축생 분들 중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은 좋습니다. 이분들은 올 하반기에 가면 갈수록 뭔가 내가 입찰을 한다든지 아니면 금전운이 트인다든지 아니면 매출이 오른다든지 오히려 하반기로 가면 운세가 좀 좋아지는 걸로 보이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직장인 분들은 사실 이 금전의 운이라는 게 직장인 분들에게 대박의 기운이 있다 이런 건 사실 잘 안 보여요. 왜냐하면 뭔가 직장인 분들은 매여져 있는 그런 금액대가 똑같기 때문에 약간 소소하게 투자를 좀 해보시는 게 어떠실까 싶어요. 용돈 개념으로 코인을 좀 해보신다든지 아니면 조금 이제 주식을 좀 해보신다든지. 왜냐하면 하반기로 갈수록 변동이 클 것이다 그래요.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그 뭐죠? 전 주식의 주자도 잘 모르는데 만약에 되게 아, 낮았던 금액대 회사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요? 그런 회사가 반등을 하는 회사가 반드시 있어요. 아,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또 투자를 조장할 것 같은데 용돈벌이 정도의 걸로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네, 육십사 세 신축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 금전으로, 건강으로 조금 흔들림이 많다 그러세요. 내가 어, 나는 괜찮아, 건강적으로 이 정도 문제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혹여나 건강검진을 좀 받아보시는 게 좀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도 다시 한번 체크하라 그러세요. 하반기에 가면 약간 뭔가 금전이 조금 빠져나갈 일이 있다 그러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금전적으로 좀 체크를 해보셔서 미연에 그 금전이 크게 나가는 걸 좀 방지해 보시면 어떠실까 싶습니다.
네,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